와, <laughs> 월미공원 안쪽에 그린비치라고 있어가지고요. 거기에 인천 상륙작전 때 첫 번째 상륙지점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이거 뭐지 했는데, 여기는 대한제분이 옆에 있고요, 바로. 그리고 저쪽으로 넘어가면 저기가 인천항이에요. 인천항에서 월미도 들어가는 길이에요, 이게. 월미도 들어가는, 이게 월미도 바다열차 보이시잖아요. 들어가는 길인데, 여기는 이제 적색해안이에요. 그러니까 청색해안, 적색해안, 녹색해안. 오, blue, green, red야. <laughs> RGB야, RGB. <laughs> 오, 그 중에 하나, 여기 적색해안에 상륙했던 그곳이래요. 그래서 그곳을 기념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놔서, 왜 총을 들고 저렇게 소총을 들고 부조를 잘 파놨네. <laughs> 월미도하고 소월미도하고 저 이렇게 보이죠? 작전 중 노예칸. 아, 오, 일로 가볼 수 있나? 살짝 가볼 수 있나 본데요? 한번 보이나? <laughs> 야, 오, 이야, 항구가 보이네. 쓰레기 항구. <laughs> 아이고. 아, 지금은 저렇게 공장이 들어서 가지고 그래도 배가 있어요. 배가 여기까지 들어와요. 들어와서 물길 따라서 쭉 들어와서 일로 진입을 했다는 거야. 이야, 그 당시에 1950년도 9월 15일 날 수많은 미군과 대한민국 해병대들이 막 일로 들어온 거야. 이야, 요 새길로 지나갔나? <laughs> 그러진 않겠죠, 당연히. 그때는 뭐 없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 이렇게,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서 안내 내용이 써 있고요. 기념비를 해놓으니까 아무도 안 오네. <laughs> 오, 여기에 인천 상륙작전 적색해안 상륙지점 기념비가 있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